유튜브 시청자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 인사말도 좀 바꿔야 되는데, 어, 제가 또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진행할 거는 대리작인데, 저번에 영상에 하나 올려드렸, 올려드렸는데 오작을 이미 성공한 상태입니다. 오작을 성공했는데, 아, 이거를 완작해야 되는데 이번에도 약간 무리한 도전이 아닐까. 순백 열일곱 장하고 그런 다음에 주문의 흔적이 네 세트하고도 팔천삼백여 장인데, 과연 이걸로 성공을 할 수 있을지는, 음, 음, 아니야! 성공하자. 어, 작 가능, 그러니까 작 가능 횟수도 삼이나 있네요. 어, 완작해야죠. 작 가능 횟수가 삼이나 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완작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했는데 완작 못하면 어떻게 하지? 아, 보여드립니다. 아니, 그런 생각 애초에 갖지 말아요. 그런 생각 갖는 순간 그냥 패배자야. 어, 여러분 패배자로 살 겁니까? 나 무조건 성공한다. 그런 자신감으로 사세요. 어? 자신감 보여드립니다. 진정한 자신감이라면은 십오 맞지? 그 다음에 공격력 맞죠? 자, 자신감 보여드립니다. 어? 사나이는 자신감이야. 바로 갑니다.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자신감보다는 그 아무래도 그 그냥 그 계산하는 것 같아. 어. 자신감 좀 아닌 것 같아. 어. 아, 자신감이 갑자기 떨어지는데? 아, 좋아! 이럴 때 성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필이 딱 왔어. 이럴 때 성공하는 거 아니에요? 칠십 퍼센트 말하면 내일 구독자 만 명 늘어있을 듯. 이상한 소리 하니까 잠깐만요, 불안한데? 잠깐만요, 기다려봐. 내가 좀 믿음이 부족한 것 같아. 믿음이 살짝 부족한 것 같아요. 순백을 한 세 장 정도 질러보고 액땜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한 장만 더? 한 장만 더. 액땜 많이 했어요. 이제는 좀 성공할 때지. 근데 이거 한번 지르면 실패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젠장. 질문 좀 이따 받을게요. 젠장을. 야, 근데 솔직히 세 번 중에 한 번은 성공하겠지? 그쵸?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세 번 중에 한 번 성공하겠죠? 이것도 실패하면은 안 되는데. 이건 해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가능성이 좀 있는데. 안 돼! 안 돼! <laughs> 성공해야 돼. 어? 제발. 보여드립니다. 성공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어... 아니야, 이 템이 좀 안 좋은 거 같은데? 아, 이러면 또 이제 템 탓한다 하는데. 아, 불안한데? 어?
품돌이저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아, 됐다! 그래! 됐어! 됐다! 가자, 가자. 이번엔 그냥 안 쓸게요. 세 번 실패했는데, 그치? 세 번 실패했는데 이제 성공해줘야죠. 이거 안 해주면은 진짜 인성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 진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정말 문제가 있는 거야. 아, 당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지 않아. 아직 많아요. 어, 주문은 거의 쓰지도 않았지? 어, 주문은 쓰지도 않았고, 순백도 남아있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어. 완작하면 되잖아. 그치? 긍정 매플 하시네? 어? 아, 원래 긍정적으로 살아야 돼요, 사람은. 불안하다. 아니야, 불안해하지 마! 자신감! 이노 바르고 새 마음으로 고고라고? 아, 바로 성공하지. 오늘 순백은 좋아요. 순백 바로 성공하죠. 어? 이노, 이노 안 발랐지? 이노 바르는 순간 나 이제 지읒대는겨. 자, 다섯 번째 시도입니다. 다섯 번째인데 실패하겠어? 어, 순백 바로 성공해주는데? 어? 설마 실패를 해주겠어? 설마 이번에도 제목을 순백 운만 좋던 날인가? 아닙니다. 이번 제목은 극한의 상황에서 완작입니다. 성공 성공. 절대 공식이에요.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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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성공 성공 성공. 이런. 아이. 아! 아! 기다려봐요. 잠깐 집중할게. 제국장은 내 생각에 오늘도 틀린 것 같아. 오늘도요. 뭐, 뭐라는 거야? 아닌데, 나, 나 손재주 팔십이에요? 손재주 팔십이면 말 다 했고, 길드 스킬도 이제 이거 찍어서 이제 거의 손재주 백인데? 어? 감안하면은? 아이씨. 운빨 총량, 아, 운빨 총량의 법칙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운빨 총량의 법칙. 제가 항상 강조하죠. 운빨에는 적정선이 있어요. 적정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운빨이 좀 빠졌잖아. 그러니까 이제 제, 제가 다른 영상 보면은 이제 그 이러다가 성공한 적 있어요.
제국이 따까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하, 좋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십만 장에서 사십만 장 사이 잡으면 돼요. 이십만 장에서 사십만 장. 아, 이 템 왜 이래 오늘? 어? 내가 완작을 몇 개나 해봤는데 이 템이 이상한데? 어? 좋아, 괜찮아, 괜찮아. 운빨 총량의 법칙 보여드립니다. 증명 갑니다. 운빨 총량의 법칙. 증명 갈게요.
갑니다. 내 대리작이에요. 추천 버프 갖고 성공하죠. 아, 감사합니다. 아니야, 오늘 왠지 순매구는 좋아요. 아니야, 그렇지 않아. 어? 이건희님, 그렇지 않아요. 내, 내 파워를 보여주겠어. 채널이 별론가? 칠 채널로 갈게요. 행운의 숫자 칠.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기다려봐. 아직 많아요. 총알은 많아. 총알이 겁나 많기 때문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겁나 많아요. 여유로워. 예전에도 이러다가 다 성공했어. 집중해야 됩니다. 잠깐만. 리에는 육 채널에 들어와요. 육 채널 좋습니까? 아, 미치겠는데. 육 채널이 좋다고. 성실실 성이요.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그 이야기 나중에 할게요. 괜찮아, 괜찮아. 진지하게. 진지하게. 알겠습니다. 이번엔 실패 마, 재물 실패 많이 하면 할게요. 어, 여러분들 의견 따를게. 좋아. 하, 아니야, 그렇지 않아. 아니야, 레전드, 레전드 영상 가면 안 된다고. 어? 레전드 영상 가면 안 돼요. 안 돼. 내 이미지 안 좋아져. 안 돼. 이미지 좋아야 돼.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돼. 야, 이미지 좀 살려줘. 어? 야, 이씨. 야, 이씨. 이, 이, 이미지가? 아니야. 이, 이럴 리가 없어. 내 이미지는 이렇지 않다고. 어? 제국아, 집중해라. 십 퍼센트 확률이야. 할 수 있어. 아, 제국님은 성실성실하게 하니까 성실성실 어때요? 아, 그런 거 좋은 거 같네. 성실성실하게. 아니요, 이제 이동 안 하기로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저번에 지적당했어요. 너무 이동 많이 한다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은 상황에선 그렇게 하는 게 좀 예의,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음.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후, 가자. 아니야, 아니야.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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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자기 순백도 이러네. 어? 여러분들, 제가 이동 안 하기로 했는데, 잠깐, 여, 이거 한 번만 이동할게요. 어, 잠깐 한 번만 이동할게. 여기입니다. 안 되겠어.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내가 이동 안 하기로 했는데, 아무래도 시원의 아저씨가 필이 좋기 때문에 진행을, 이노지르면 개꿀잼인데, 그치? 하지만 여러분들, 나는 그렇게 꿀잼으로 하고 싶지 않아. 내 이미지가 있지. 적어도 육 작, 칠 작까지 해줘야지. 응? 아, 불안해, 점점 불안해지는데? 요즘, 요즘 감이 좀 떨어졌나? 아니야! 아니야, 이게 이상한 거야, 어?
이미지 살려줘, 제발. 육작이라도 하자. 어? 이런, 이런, 기다려봐. 이노 실패하고 순백바, 순백바 바로 붙을 듯. 아니야, 이노가 성공하는 순간 큰일 나죠. 어? 저기 인성 테스트 빨리 받아보세요. 가가지고. 재물에더 순백을 지르라고? 안 돼. 어? 두 번 더 실패하고 성공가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이러다 보면 이제 성공을 하겠지? 좋아. 실수로 누르는 듯이. 큰일 났다. 구천구백이 떨어지기 시작했어. 큰일 났다. 네 번, 네 번밖에 도저히 남지 않았는데? 어? 안 돼! 내, 내 이미지! 어? 내 이미지 세 번 남았다. 어? 이미지가 세 번 남았어요. 큰일 났는데, 이거? 안 되는데? 어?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 돼! 내 이미지 안 된다고! 어? 아, 이게, 나, 나 똥손 아닌데? 어? 아니, 나, 아닌데? 똥손? 레전드 갑니다. 마지막 성공할게요. 여러분들 성, 성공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 생각엔, 어, 감을 좀 잃은 거가 아닌가 싶네요. 감을 좀 잃었고, 그 다음에 아마 그, 이 아이템이 조금 이제 그, 오염돼 있지 않나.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어, 어, 한번 이제 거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럴 수가. 어! 아! 잠깐만! 끝판에! 아, 좋아요. 잠깐만. 아, 잠깐만. 다시. 끝판에. 어, 좋아, 좋아. 날 믿었어. 아니야, 날 믿었어요. 어? 끝판에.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요, 기다려요. 아직 절 믿었어요. 와, 제가, 아, 기다려, 기다려. 어, 기다려, 기다려. 어? 보여드릴게요. 재군이 이게 어찌 되는 일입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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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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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빨 총량, 총량의 법칙. 모르시나요? 어? 기다려, 기다려. 어? 운빨 총량의 법칙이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오천만 원으로 살게요. 근데 그냥 주문을 사서 주시지? 이러면 수수료 붙는데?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현주님. 아, 믿으, 믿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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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전재산을 주셨습니다. 나한테 올인했어. 운빨 총량의 법칙 보여드립니다. 일단은 주운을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날 믿어줬기 때문에, 아, 늦게 오셔도 괜찮습니다. 절 믿어주셨기 때문에, 어? 제가 반드시 칠 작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재산을 털었는데, 가야죠. 어, 일단 구매를 해왔습니다. 총알 충전해왔어요. 가자 그러면은 총알 충전해왔습니다. 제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군. 기다려봐.
집중할게요, 집중할게. 수능 문제 풀듯이. 난 수능 개망했는데, 어, 아, 아, 그러면 수능 문제 풀듯이 하면 안 되잖아. 수능을 망했는데 수능 문제 풀듯이 하면은 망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면은 수능 문제 안 풀듯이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잘하는 거지. 그치? 기적의 논리죠. 난 수능 문제 푸는 게 아니야. 그냥 모의고사 보는 거야. 어. 간단하게 할게요. 주머니에 손 넣고. 기다려보세요. 어. 스타포스 일성 달고 하자고? 스타포스 일성이요? 뭐? 스타포스 뭐 달아 상관없잖아, 그치? 제가 스타포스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 스타포스 값 십육만 매수 제가 투자합니다. 스타포스 각오할게요. 가도 상관없는 거야. 근데 이마저도 실패하면, 이거 실패하면 갈까? 이거 실패하면 가자. 아, 불안한데? 십칠 성 가라. 안 돼요. 십칠 성을 왜 가, 어? 좋아! 나 십육만 매수를. 저 몇 살일 것 같은데. 기다려봐. 아, 진지해서 그래요. 저 말 없는 게 진지해서 그래. 진지해서. 아니면은 그냥 마카파 가볼까? 마카파? 마카파 러시 갑니다. 성공하겠지. 어. 아니야, 아니야. 진지하게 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진지하게, 진지하게. 다시 한번. 뺐다가 꼈다가 뺐다가 꼈다가 뺐다가 꼈다가. 좋았어. 좋아. 갑니다. 열정을 다했기 때문에 성공 줄 거야. 갑니다. 후, 한숨 한번 쉬고 갑니다. 아니야, 불안해하지 마. 제가 불안해하지 마. 불안해하지 마. 불안해하지 마요. 후, 기다려봐. 안 돼! 안 돼! 내 이미지! 안 돼! 내 이미지가, 어, 내 이미지가 무너지고 있다. 안 돼! 내가 완작을 얼마나 많이 해봤는데. 어서방에서 안녕하세요. 내가 완작을 얼마나 많이 해봤는데 이 템은 왜 이러는 거야, 어? 아이, 잠깐만, 어? 와, 안 돼, 안 돼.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 이미지. 안 돼. 내 완작한 영상이 얼마나 많은데 이 템 왜 이래, 어? 기다려봐.
이미지! 이미지! 갑니다! 어? 내 이미지 쇄신을 해야 돼. 아니야! 할 수 있어! 어? 두 번이면 많은 거지! 갑니다. 아, 순백 한 장 남아있지 않나? 순백 남아있죠. 이거 성공하면 되지. 야씨. 기다려봐. 갑니다. 갈게요. 제발. 좋아, 팡 터졌어. 아이, 밖에서 저거 터트리니까 터지잖아. 어, 왜 스킬을 쓰는 거야, 어? 여러분들, 마지막 도전 갑니다. 마지막 도전 갈게요. 여러분들, 오늘 그 리즈갱신 했네요. 어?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이 템이 조금 이상한 거 아닌가? 어? 이 템 조금 이상한 거 같은데, 아무튼 여러분들, 난 진짜 똥손 아니에요. 똥손은 아닌데 어, 템이 이상해. 템이 이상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저를 믿어줬으면 좋겠다 생각하면서, 그러면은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